당진시가 팔 일 대우지농협 디에스씨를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산 공공비축 미곡 수매를 내달 십구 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날 대우지농협 디에스씨 수매 물량은 백이십팔 톤가량이며 다음 달 십구 일까지 시장 격리곡을 포함한 공공비축 건조벼의 총 수매량은 육천오백오십사 톤가량인데요. 사전에 이 통장으로부터 출하 물량을 배정받은 농가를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매입 가격은 사십 킬로그램 기준 일 등급은 사만 오천 원을 우선 지급한 뒤 통계청에서 조사한 전국 평균 산지 쌀값 조사 결과에 따라 향후 확정되는 금액은 오는 이천십칠 년 일월경 최종 정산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한편 첫 공공비축 건조벼 수매 현장에 김홍장 시장이 방문해 올해 수매 여건과 작황을 비롯한 농업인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기도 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김 시장은 현장 검사를 나온 농산물 품질관리원에게 염해 피해로 인해 상대적으로 등급이 떨어지는 벼도 수매 대상인 삼 등급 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달라고 당부하는 한편 염해로 인한 잠정 등회 판정을 받은 벼도 추가로 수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앙정부에 건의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당진시는 쌀값 폭락에 따른 농업인 피해를 줄이고 당진시 브랜드 쌀인 해나루 쌀의 원료 미곡인 삼광벼 재배를 육성하기 위해 이천십칠 년부터 삼광벼 킬로그램당 오십 원을 지원하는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